안녕하세요. <laughs> 농부의 딸입니다. 아니, 두더지가 이렇게 길을 냈지 뭐예요. 이렇게 금방 제가 작업을 해놓은 이 밭에, 오, 글쎄 물을 뿌리고, 네, 지금 떼알 구조로 만들고 있는데요. 네, 이렇게 음, 두더지 길을, 길이 가네요. 이렇게, 네, 두더지 굴이 저기에 뚫려 있죠. 그러니까 얘가 내려앉은 거예요. 이 흙이 내려앉았죠. 요거를 드러내 보면은요, 아, 이렇게, 네, 완전 엄청 많이, 네, 이렇게 구멍이 뚫려 있어요. 와, 그래서 손을, 네, 이렇게, 우와, 엄청 깊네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다가, 네, 제가 음료수병을 여기 한번 박아 넣어 볼까요? <laughs> 지나다니지 못하게 길을 막아버리면 또 옆에를 파고들겠죠. 아휴, 그렇지만, 아, 어떻게, 아, 정말 얘들을 건절할 방법이 없을까요? 음, 구멍이 다 안 막, 안 막혀지는데요. 어떡하죠? 그렇다면, 네, 이 봉다리에다가 지금 이제, 어, 돌멩이를 쌌습니다. 돌멩이를 싸가지고 얘를 이렇게 집어넣어 버리면 되지 않을까요? 아, 이렇게 길을 일단은, 네, 막았습니다. 이 길은 막았고요. 이제 이 길이 문제네요. 여기 이 길이, 여기 이 길도 한번 파볼게요. 네, 저기까지 연결이 되나요? 아이, 아니, 얘들은 땅굴 파기 선수예요. 얘는 막아놓고 이제 얘를 <laughs> 여기다가 박아 넣어보면 <laughs> 얘들이 어, 아니, 길이 없어졌네. <laughs> 그럴 거잖아요. 네, 이렇게 막아서 넣어놔 보겠습니다. 일단은, 네, 어, 저기가 이렇게 움푹움푹 쑥쑥 들어가 있는 것도 예, 얘들이 길을 냈기 때문이고요. 어, 여기서 <laughs> 이제 잔치를 한 거죠. 두더지 굴이 있나 봐요. 큰 굴이. 아, 계속 무너지네요. 계속 저는 채우고 계속 무너지고, 네. 하, 이렇게 해서 일단은, 어, 마무리를 하겠습니다.